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넥스틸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이 녀석 12,000원 고점 도달 이후 지금 가격 조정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 매물대를 쌓고 급락이 나오는 자리에서는 바닥이 확인되기 전까지 절대로 추가 매수나 저점 매수 공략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아래 꼬리봉을 만들면서 반등세를 만드는 자리는 이전에 앞전에서도 한 차례 반등이 강하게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가격 방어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가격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한 번 더 이 가격을 지켜준 이후에 반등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나 저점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대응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짜봐야 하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야 녹화 영상에서는 분석을 해드리기가 조금 어렵고요. 그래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주 매매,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이 추세 전환 종목들과 눌림목 종목들도 참고를 해보시면은 돌아가면서 이렇게 펌핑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종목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자, 넥스틸 같은 경우 앞전에 이 상한가를 만들면서 강한 상승세를 보여준 이유가 영일만 공장의 대규모 투자 소식에 따른 상승세였는데요. 지금 많이 올랐다가 가격 조정이 나온 만큼 이제 기간 조정 이후에 반등세를 만든다라면 추가 상방의 관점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내려왔을 때에는 매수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주봉상 전체 흐름을 봤을 때 이 녀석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 방향성이 진행이 되다가 3월달 이 추세 상단 구간에 도달이 됐을 때 이 추세 아래 구간으로 원래라면 떨어졌어야 돼요. 자, 그런데 4월달을 기준으로 빠져나오면서 다시 한번 매집가격 라인을 만든 이후부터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이미 이 구간부터 추세가 전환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대량의 자금이 한번 들어와 줬고 내려왔을 때 이 눌림목 파동을 만들고 간다면 계단식 상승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고점에 물렸더라도 어느 가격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저점 매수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해보는 방법을 빠르게 알아볼 건데요.
자, 본격적으로 넥스틸 한번 볼 건데, 이 녀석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 급락하던 형태가 나왔을 때에 양봉 캔들의 변곡을 만들고 다시 한번 이 양봉 캔들이 이탈이 되지 않는 매집 가격 라인이 가장 좋은 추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 전에 한번 양봉 캔들이 나왔다가 이 구간이 이탈됨에 따라서 추가 하락세가 더 열렸다라고 봐야 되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한 번 더 앞전 저점 구간에 저항을 잡고 변곡 캔들이 완성이 된다라면은 한 번 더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이 여부만 따지면서 충분히 되돌림 자리를 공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넥스틸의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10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상승이 나왔을 때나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가격 조정을 1000원 단위로 생각을 해보신다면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다시 한번 9,000원이 돌파되면서 반등세를 만드는 이 변곡 캔들이 종가상까지 마무리가 된다라면, 앞으로는 이 저점을 잡았던 가격이 이탈되지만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매물을 소화해 가면서 계단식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9,000원이 돌파된 시점부터 단기 목표가는 10,000원, 그리고 매물을 소화하면서 계단식 상승으로 올라갔을 때 11,000원, 12,000원, 13,000원과 14,000원의 상장 고점 가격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이 9,000원이 다시 한번 이탈이 된다라면 앞전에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이 있는 7,000원과 8,000원 가격 사이까지도 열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변곡 캔들을 만들고 지지를 받으면서 되돌림이 나오는 이 두 가지의 방향성을 미리 점검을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죠. 다만 현재 단기적인 흐름만 보자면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이 하락 방향성이 돌파되는 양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관점부터는 단기 추세 전환 구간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 추세 전환 이후 자리만 잘 잡는다라면 앞전처럼 빠르게 되돌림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만큼 현재가부터 이 시가 부분의 꼬리봉 구간까지는 분할 관점으로 모아가는 매매가 가능하고, 내일을 기점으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 저점 매수를 하시는 분들의 비중을 강하게 넣으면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정확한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넥스틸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